여러분, 안녕하세요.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축하드려요. 그런데 여러분, 새해가 되면 뭐가 달라지는지 아세요? 솔직히 저도 맨날 헷갈리더라고요. 이게 올해부터야? 작년부터야? 이러면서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2026년부터 확 달라지는 정책들 완벽 정리. 최저임금 얼마나 올랐는지, 국민연금 더 내야 하는지, 주 4.5일제가 뭔지, 세금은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7분만 투자하시면 2026년 바뀌는 모든 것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새 달력 받으면 제일 먼저 뭐 확인하세요? 맞죠? 빨간 날 몇 개냐? 이거잖아요. 2026년 공휴일 총 118일입니다. 오, 맞네. 하셨죠? 근데 아쉽게도 작년보다 하루 줄었어요. 2025년이 119일이었거든요. 더 중요한 건 설날이랑 추석이죠. 설날 1월 28일 화요일, 연휴 5일, 토일 월화수, 추석 10월 2일 금요일, 연휴 4일, 목금토일. 솔직히 좀 아쉽죠? 설날이 화요일이면 월요일만 연차 쓰면 되는데 추석은 금요일이라 목요일 연차 써야 하고. 그래도 희소식, 대체 공휴일 적용되는 날이 있어요. 3.1절 토요일, 월요일 쉼. 부처님 오신 날 화요일. 광복절 토요일, 월요일 쉼. 개천절 토요일, 월요일 쉼. 이 정도면 그래도 쉴만하죠? 달력 보면서 미리미리 여행 계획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돈 이야기 들어갑니다. 2026년 최저임금 시간당 1만 320원. 드디어 본격 만원 시대가 열렸습니다. 2025년 1만 30원에서 2.9% 오른 거예요. 290원밖에 안 올랐네 하실 수도 있는데요. 월급으로 환산하면 좀 달라 보입니다. 주 40시간 일하시는 분 기준 월 215만 5,800원. 작년 대비 한 6만 원 정도 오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양날의 검이에요. 알바생이나 최저임금 받는 근로자 입장. 오, 좋네. 월급 올랐다. 자영업자 소상공인 입장. 아, 인건비 부담이 더 커졌어. 우리나라가 자영업 비율이 OECD 국가 중에서도 굉장히 높거든요.
편의점, 카페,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부담되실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일자리 안정자금 같은 지원책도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핵심 정리. 시간당 1만 320원, 월 215만 5,800원, 주 40시간 기준. 전년 대비 2.9% 인상. 자, 이제 좀 복잡한 이야기 들어갑니다. 국민연금. 여러분, 2025년 말에 난리 났던 거 기억하세요? 국민연금 개혁. 더 내고 더 받자는 모수개혁이 통과됐어요. 2026년부터 적용됩니다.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1. 보험료율 인상. 현행 9%에서 13%로 올라갑니다. 헐, 갑자기 4%씩이나? 아니요. 한 번에 확 오르는 게 아니고요. 매년 0.5%씩 천천히 올라서 2033년에 13% 됩니다. 그럼 내년에는 9.5%예요. 2. 내가 얼마나 더 내는데? 평균 소득자 기준 월 309만 원으로 계산해 볼게요. 2025년 월 27만 8천 원, 2026년 월 29만 3천 원. 한 달에 1만 5천 원 더 내는 겁니다. 1년이면 18만 원 정도 더 내는 거죠. 3. 그럼 나중에 더 받나요? 네. 소득 대체율이 올라갑니다. 소득 대체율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은퇴 전에 월 300만 원 벌었다면 연금으로 얼마 받느냐는 거예요. 2026년부터 43%로 올라갑니다. 월 300만 원 벌었으면 연금으로 129만 원 받는 거예요. 43%밖에 안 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차차 올릴 계획이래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원래 국민연금 2055년에 바닥날 예정이었어요. 근데 이번 개혁으로 2063년까지 연장했습니다. 8년 더 벌었죠. 그래도 40년 후면 고갈이라는 게 좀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은 개혁 1단계 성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정리. 보험료 매년 0.5%씩 인상 2026년 9.5%. 평균 소득자 기준 월 1.5만 원 추가 부담. 소득 대체율 43%로 상승. 고갈 시점 2055년에서 2063년. 자, 이제 직장인분들 귀 좀 쫑긋하실 내용. 주 4.5일제. 주 5일도 힘든데 4.5일이 되다고? 네, 진짜입니다. 2026년부터 본격 도입됩니다.
방식은 두 가지예요. 방식 1. 매일 1시간씩 일찍 퇴근. 월화수목 4일 동안 매일 1시간 먼저 퇴근하는 거예요. 예, 7시 퇴근에서 6시 퇴근. 전문가들 말로는 6시 퇴근과 7시 퇴근은 삶의 질이 완전히 다르다래요. 6시에만 퇴근해도 필라테스 갈 수 있고 저녁 약속도 잡을 수 있고 취미 생활할 시간이 생긴대요. 방식 2. 금요일 오후 통째로 쉬기. 월화수목 정상 근무하고 금요일은 오후를 아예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꿀이죠. 금요일 점심 먹고 퇴근하면 주말이 길어지잖아요. 왜 이런 제도를 만들었을까요? 우리나라 근로시간 OECD 평균보다 훨씬 많습니다. 정부 생각은 이래요. 근로시간 줄이면 근로의욕 상승, 이직률 감소, 회사도 안정적. 실제로 장시간 근무가 생산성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도 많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대기업, 공무원 좋아요. 당장 합시다. 중소기업, 영세업체, 우리는 인력도 부족한데 어떡해요? 특히 교대 근무하는 공장이나 24시간 운영하는 사업장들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걱정되는 게 양극화예요. 좋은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더 좋아지고 힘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혜택 못 받고. 정부도 이걸 알고 있어서 2026년 시범 운영하면서 문제점 보완한대요. 핵심 정리. 방식 1. 매일 1시간씩 일찍 퇴근. 방식 2. 금요일 오후 통째로 휴무. 대기업, 공무원 중심 시행 예상. 중소기업 적용은 과제. 자, 월세 사시는 분들. 특히 맞벌이 부부나 다자녀 가정. 집중하세요. 월세 세액 공제가 확대됩니다. 변화 1. 별거 부부도 각각 공제 가능. 기존에는 무주택 부부가 서로 다른 도시에서 일해서 따로 월세 살아도 한 명만 세액공제 받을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 남편은 서울, 아내는 천안에서 일하면서 각각 월세 내도 둘 중 한 명만 공제됐던 거죠. 2026년부터는 두 분 다 공제 받으실 수 있어요. 변화 2. 다자녀 가정 면적 제한 폐지. 기존에는 다자녀 가정도 85제곱미터 이하 집에서만 공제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자녀 3명 있으면 85제곱미터로는 좁잖아요. 2026년부터는 면적 제한 없앱니다. 100제곱미터, 120제곱미터 살아도 공제 가능해요. 이거 진짜 큰 혜택입니다.
연말 정산 때 꼭 챙기세요. 요즘 저출산 문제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다자녀 가정 지원을 확 늘렸어요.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 증가. 자녀 한 명당 받는 보육수당, 세금 안 내도 되는 한도가 늘어났어요. 교육비 세액공제 확대. 학원비, 교복비 같은 거 쓰면 세액공제 받잖아요. 다자녀면 한도가 더 커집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유피. 자녀 수에 따라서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도 늘어나요. 우리 애 셋인데 교육비 장난 아닌데 하시는 분들 2026년 연말정산 때 꼼꼼히 챙기시면 몇십만 원 환급받으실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셔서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꿀팁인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고향사랑 기부금 제도. 내가 살고 있지 않은 지역에 기부하면 세액 공제도 받고 답례품도 받는 일석이조 제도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1. 고향사랑이음 홈페이지 OKB앱 접속. 2. 기부하고 싶은 지역 선택. 3. 금액 선택해서 기부. 세액공제는 얼마나 받나요? 10만원까지 100% 세액공제. 10만원 기부하면 세금 10만원 감면. 10만원 초과 16.5% 공제. 특별 재난지역 지진, 화재 피해 지역에 기부하면 10만원 넘는 금액도 33% 공제. 답례품은 뭐 주는데요? 기부한 지역 특산물이나 관광지 입장권 줘요. 한우, 돼지고기, 쌀, 과일, 지역 온천 입장권 등등. 예를 들어 10만원 기부하면 세금 10만원 환급받고 3만원 상당 답례품 받고 실질적으로 본인 부담제로 아닌가요? 오히려 남는 장사. 자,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거. 세액공제랑 소득공제 대체 뭐가 다른 거야? 전문가가 쉽게 설명해 줬어요. 소득공제. 마트에서 물건 10개 샀는데 8개만 세금 먹일게요. 소득 자체를 줄여주는 거예요. 세액공제. 세금이 10개에 대해 30% 나왔는데 15%로 깎아줄게요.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더 유리한데요? 소득이 높을수록 소득공제가 유리. 왜냐고요? 우리나라는 누진세 구조라서 소득 많으면 세율이 높아지거든요. 예를 들어 연봉 3천만 원 세율 15%, 연봉 1억 원 세율 38%, 연봉 1억 받는 분이 소득 100만 원 줄이면 세금 38만 원 절약. 연봉 3천 받는 분이 소득 100만 원 줄이면 세금 15만 원 절약. 결론. 고소득자 소득공제 공약.
일반 소득자 세액 공제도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께 희소식. 모두의 카드 출시. 서울에 있던 기후동행 카드가 전국으로 확대되는 개념이에요. 어떻게 쓰는 건데요? 1. 모두의 카드 구매 62,000원. 2. 한 달 동안 실컷 타기. 3. 62,000원 넘게 쓰면 나중에 환급. 기후동행 카드는 62,000원 내면 그냥 무제한이었는데 모두의 카드는 일단 내고 나중에 돌려받는 방식이에요. 혜택이 더 있어요. 지역별, 계층별로 요금이 달라요. 수도권 대 지방, 청년 대 어르신, 다자녀 가정. 각각 혜택이 다르니까 본인한테 맞는 걸로 신청하세요. 매일 출퇴근하시는 분들, 특히 지하철, 버스 환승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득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2026년 달라지는 정책 총정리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최저임금 시간당 1만 320원, 월 215만 원. 국민연금 더 내고 더 받는다. 보험료 9.5%, 대체율 43%. 주 4.5일제, 금요일 오후 5 매일 1시간 일찍 퇴근. 월세 공제, 별거 부부 각각 가능. 다자녀 면적 제한 폐지. 다자녀 혜택, 교육비 보육수당 카드 공제 확대. 고향사랑 기부 10만원까지 100% 세액 공제 답례품. 모두의 카드, 전국 대중교통 정액제. 여러분, 이 중에서 본인한테 해당되는 거 있으면 꼭 챙기세요. 특히 연말정산 관련된 건 몰라서 못 받으면 진짜 아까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2026년에 가장 기대되는 정책이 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 모두 2026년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